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말씀. 우리 사십일 절로 사십이 절 말씀 같은 마음으로 봉독토록 합니다. 내가 외삼촌의 집에 거한 이 이십 년에 외삼촌의 두 딸을 위하여 십사 년, 외삼촌의 양떼를 위하여 육 년을 외삼촌을 봉사하였거니와 외삼촌께서 내 품삯을 열 번이나 변역하였으니 우리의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상에 경외하는 이가 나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였더면 외삼촌께서 이제 나를 공수로 돌려 보내셨으리이다마는 하나님이 나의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감찰하시고 어젯밤에 외자, 외삼촌을 책망하셨나이다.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신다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은 고난과 역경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신자나 불신자나 상관없이 피할 수 없는 것, 인생 속에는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이야기할 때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신자로 고난을 당할 때에 이런 생각 들 때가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은 내가 고난당할 때에 무엇하고 계시는가? 우리가 고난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문득 드는 생각은 바로 이겁니다. 내가 이렇게 힘들고 내가 이렇게 곤고하고 내가 이렇게 어려운데 그 하나님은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이 묵상이 점점 신앙과 동떨어지게 가게 되면 두 가지 현상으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은 전능하시지 않다. 하나님이 못하시는 일이 있을 거야. 그러니까 나를 이렇게 고통 가운데 내버려 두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게 하게 되면 인간은 어리석게도 작고 더 크게 보이는 것, 힘있어 보이는 것, 이것을 의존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우리가 온전히 경험하고 온전히 깨닫게 되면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돼요. 그런데 그게 아닐 때는 자꾸 다른 쪽에 마음이 뺏기게 됩니다. 바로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부정하는 그러한 모습에 빠지게 됩니다.
두 번째 모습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생각 가운데 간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이 마음이 점점 커지면 하나님에 대해서 처음에는 원망이 조금 있다가 그 다음에 하나님 왜 이렇게 힘들게 만드시지? 하나님 전능하신데 왜 나한테 힘을 안 주시지? 이 문제를 해결 안 해주지? 그러다 보면 점점 눈덩이 같이 커져서 나중에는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 하는 것이 분노로 바뀌어버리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놓여져 있는 이 고난의 현실, 이 문제를 신앙으로 해결해야 되는 것은 우리의 정말 피할 수 없는 몫이라는 사실 기억해야 됩니다. 어린아이나 연세가 드신 분들이나 또 상황이 어찌 되었던지 간에 고난은 우리에게 반드시 있습니다. 정말 내 삶 속에 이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이 전능하시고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결하고 나가야 되겠습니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한마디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여전히 야곱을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꼭 놓치지 말아야 될 두 가지 모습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고난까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식으로 철저하게 사용하십니다. 야곱의 일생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속이는 사기꾼의 삶이었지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나 하나님 의지하는 것보다 자신의 방법, 지혜, 생각 이거 우선하며 살아갔습니다. 정직한 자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느냐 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이, 어, 일생 자체가 그런 식으로 살아갔어요. 우리가 잘 알지만 그는 장자의 명분까지도 형에게서 두 번이나 가로채는 그러한 일들을 합니다. 그렇지만 결국은 그가 만난 것은 무엇입니까? 자기보다 더 큰 사기꾼, 그 외삼촌 라반에게 속임을 당하는 겁니다. 오늘 사십일 절에 이야기한 대로 이십 년 있는 동안에 두 딸을 위해서 십사 년을 봉사했습니다. 두, 사, 두 딸을 위해서 십사 년 봉사했지만 실제로는 라헬을 얻기 위해서 십사 년 봉사한 겁니다. 한번 속임을 당하고 나니까 칠 년 또, 어, 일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십사 년. 그런 다음에 그가 양떼를 위해서 육 년 동안 봉사했지만은 열 번이나 그 품삯을 변혁했다는 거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냥 속이는 거죠. 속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현실 가운데 놓여집니다.
말이 이십 년이지 인생 가운데 이십 년 얼마나 긴 시간입니까? 노예같이 살아가는 이 상황, 자기의 골육이라고 친척이라고 생각해서 갔던 그곳에서 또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곳으로 갔는데 그에게 놓여지는 것은 한마디로 고생하는 겁니다. 고난입니다. 이때에 과연 하나님 뭘까? 아마 야곱은 이런 생각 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하나님 음성을 잘못 들었나? 하는 생각 들을 수도 있고, 하나님 도대체 왜 이러시지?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침묵하시는 이십 년 동안에 여전히 야곱을 사랑하시고 여전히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의 의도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바른 길 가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허용하시는 것 보게 됩니다. 잠언서는 이렇게 증거합니다. 잠언서 십사 장 구 절에 미련한 자는 죄를 심상히 여겨도, 심상히 여긴다는 것은 가볍게 여긴다는 거죠. 그렇게, 어, 가볍게 여겨도 정직한 중에서는 은혜가 있다라고 증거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정직한 자에게 있는 것이지 자기의 지혜와 방법과 자기의 꾀를 의지하는 그러한 속이는 자에게 있지 아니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마음에 간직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무능한 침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무관심한 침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여전히 사랑하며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통치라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가 고난당할 때에 하나님이 저 멀리 계신가 보다, 하나님 능력이 없나 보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훈련시키신다, 또 내게 필요한 것을 준비시키신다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철저하게 야곱을 연단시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또한 우리가 두 번째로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언제나 결정적인 순간에 나타난다는 사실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언제나 그 할 수 없는 그 마지막 순간에 마치 드라마와 같이 그렇게 나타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는 신앙 고백하지요. 사십이 절에 우리 아버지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곧 이삭의 경외하시는 이와 나와 함께 계셨다라고 증거합니다.
여기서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라는 것은 언약을 맺으셨던 언약의 하나님, 다른 말로 하면 신실하신 하나님, 또 풀어서 이야기하자면 약속하신 바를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났지요. 때가 되었을 때 반드시 다시 고향 땅으로 돌아오게 만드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야곱은 그 약속의 메시지를 언제나 붙잡을 수 있는 그러한 여건 가운데 주님이 이끌어 주셨습니다. 눈으로 볼 때는 그런 여건이 아니었지요. 고생했고 언제 끝날지 모르니까요. 그러나 하나님이 언제나 그의 곁에서 이끌어 주셨다는 것을 순간순간 그는 경험합니다. 왜 그렇죠? 그의 재산이 늘어가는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있지 않고는 불가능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것을 뭐 단순히 우리도 재산이 늘면 그렇다 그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강권적인 개입이 언제나 마지막 순간순간마다 있었고 지혜로 이끌어 가셨다는 것을 그는 마지막 순간에 고백하게 됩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배워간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이끌어 가시는구나. 이것이 우리에게 중요합니다. 그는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에 대해서 고백을 합니다. 내 고난과 내 손의 수고를 감찰하시는 그 하나님을 분명히 고백합니다. 그 전능하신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라반이 두 딸 또 두 여종 재산을 가지고 도망칩니다. 도망친 이후에 한 사흘쯤 지나서야 라반이 그 사실을 알게 되고 뒤를 추격해 갑니다. 엄청난 일이 나타나지요. 그런데 이십사 절 아, 말씀에 보니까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가라되, 가라사대, 현몽했다는 건 꿈에 나타났다는 말이죠. 꿈에 나타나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 말하지 말라. 이 말은 뭐예요? 결국 걔가 잘했던지 못했던지 어쨌든 책임 물지 말라는 겁니다. 근데 모세는 이 말씀을 기록할 때 아람 사람 라반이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아람 사람 라반이라는 말을 왜 사용했을까요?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온전히 알지 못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온전히 알지 못하는 라반에게 나타나셔가지고 강력한 메시지로 말씀하시니 그가 그것을 농담으로 여길 수 없는 겁니다. 그 경고의 메시지 앞에 그냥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문제를 라반과 이 야곱 사이에 해결하려고 하면 불가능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시니 그냥 한 번에 끝나는 겁니다. 꿈에 한 번 나타나시니 그것으로 끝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은 이렇게 역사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상황들을 개입하심으로 모든 것이 끝나게 됩니다. 그들의 사기치는 신경전도 이제 종결이 되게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 가운데 놓여지게 되면 처음엔 하나님을 의지하는 듯 하지만 그게 길어지고 끝나지 않으면 지치게 돼 있습니다. 믿음이 좋은 사람도 때로는 어려움 가운데서 어, 과연 하나님의 뜻을 내가 바로 알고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 가운데 놓여집니다. 그런데 고난을 당할 때마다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고 그 전능하신 하나님은 결정적인 순간에 역사하신다는 사실. 실제 우리가 알지 못하게 느끼지 못해서 그렇지 지금 이 순간에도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야고보는 주의 말씀을 이렇게 증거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보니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나 찬송이 똑같은 것이죠. 결국 우리가 즐거운 일을 만나나 슬픈 일을 만나나 하나님 앞에 감사 감사 하면서 기도하고 찬송하며 그렇게 나아가라는 겁니다. 기도하다가 힘들면 찬송하고 찬송하다 힘들면 기도하고 그 삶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나아가게 될 때 고난은 어느새 저 멀리 사라지게 되고 우리의 마음에는 감사 충만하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는 예배가 끝나고 나면 세상 현실로 들어갑니다. 거기에는 고난이 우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도 기도하고 찬송하세요. 그리고 그 어려움을 함께 이겨나갑시다. 임마누엘 하나님 바라보면서 날마다 승리하는 귀한 교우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